식탁 위 개미 퇴치 꿀팁 7가지. 개미가 식탁 위를 기어다닌다고요? 간단한 천연 재료로 퇴치할 수 있어요. 1. 레몬즙을 개미가 지나가는 길목에 뿌리기. 시트르산 냄새가 개미의 방향 감각을 망가뜨려요. 2. 소금물 만들어서 분무기로 뿌리기. 개미는 염분에 약해서 접근 자체를 피해요. 3. 바질, 페퍼민트 같은 허브잎 올려두기. 개미가 싫어하는 향이라 자연스럽게 접근을 차단할 수 있어요. 4. 다진 마늘을 식탁 주변에 살짝 두기. 강한 냄새가 개미의 후각을 자극해서 퇴치 효과가 있어요. 5. 식초와 물을 1대1로 섞은 스프레이를 사용하기. 개미의 방향 감각을 차단해주고 개미들의 페로몬 흔적을 지워줘요. 6. 설탕 베이킹소다 혼합해서 유인 트랩 만들기. 개미는 설탕에 끌리지만 베이킹소다는 치명적이에요. 7. 음식물 찌꺼기 바로 치우기. 개미는 냄새만으로도 찾아오니 청결 유지가 핵심입니다. 살충제 없이도 효과 충분. 우리 집 개미 오늘로 끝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